신부가 사라진 날 지혁한테도 또 하나의 진실이 사라졌는데요. 그 진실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이지혁은 스스로를 지켜내기 위해 도망쳤다고 믿었는데요. 결혼식장에서 사라진 정부와의 빈자리보다 더 큰 공백은 자기 삶의 주도권이 비어있다는 사실이었죠. 그래서 지혁은 다시 걸음을 떼었습니다. 지은호가 일하는 카페 뒷공간에 작은 책상을 들이고 묵묵히 하루를 채워넣기 시작했는데요. 은호는 처음엔 어이없어 했습니다. 하룻밤만. 이렇게 시작된 동거 아닌 동거가 며칠로 늘어나자 은호는 선을 그으려고 했죠. 세 가지 약속만 지켜줘요. 일, 사생활, 그리고 내 마음. 지혁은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지혁 특유의 태연함 뒤에 불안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은호는 그 눈빛을 외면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은호 역시 지혁이 돌아오길 내심 기다려왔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 즈음 이상철은 자존심이 부서지는 소리를 몇 번이나 들었습니다. 정년퇴직 뒤 약속했던 고문직이 물거품이 된 데 이어 면접장에서는 경험은 훌륭하신데 연령대가라는 말만 반복됐는데요. 상철은 처음엔 분노로 버텼다가 나중엔 초라해진 자신을 보며 한숨부터 쉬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오래전 같은 팀으로 일했던 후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부장님, 아니 선배님. 현장 컨설팅을 해줄 분이 필요합니다. 임시직, 낮은 페이, 불안정한 조건. 상철은 잠깐 망설였는데요. 그래, 일단 몸부터 움직이자. 그렇게 상철의 인생 이막은 생각보다 조용하게, 그러나 단단하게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이수빈은 모욕을 꿀꺽 삼킨 날 이후 더는 돌아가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요. 천만 유튜버가 목표라면서요? 그런 판을 깔아야죠. 수빈은 박성재를 섭외해 자기 채널에 출연시키며 방향을 틀었습니다. 성재의 거침없는 팁, 현실적인 직언, 그리고 수빈 특유의 빠른 기획이 맞물리면서 조회수는 눈에 띄게 올라갔는데요. 동시에 악플도 폭주했죠. 관심 끌려고 친구 팔아먹냐는 말들이 박혔습니다. 수빈은 잠시 흔들렸지만 금세 눈을 반짝였어요. 논란도 콘텐츠예요. 다만 그 논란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꿔야죠. 수빈은 성재와 함께 실패한 청춘의 재기라는 새 시리즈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실험체로 수빈은 지혁을 떠올렸죠. 에이스에서 낙오자로, 그리고 다시 창업자로. 수빈의 머릿속엔 제목이 먼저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이지환은 하루아침에 백수가 되었는데요. 버거웠던 관계는 깨졌고 회사의 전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그런 텅 빈 하루가 지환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어요. 성재의 여동생 박영나의 보디가드 겸 운전기사를 맡으면서부터였죠. 처음 마주한 영나는 조용하고 단정했는데요.
종종 창밖을 오래 바라보다가도 갑자기 셔터를 닫듯 표정을 거두곤 했습니다. 스토커가 나타난 건 그 무렵이었어요. 낯선 번호, 따라오는 그림자, 집 앞에 놓인 정체 모를 선물. 지환은 괜찮아요. 제가 옆에 있잖아요. 이렇게 말했는데요. 말보다 믿음을 보여주려는 듯 지환은 영나의 동선을 철저히 체크하고 돌아오는 길에는 늘 한 블록을 더 돌아서 왔습니다. 영나는 그 뒤늦은 배려를 놀라울 만큼 정확히 알아챘어요. 고마워요. 덕분에 숨이 좀 쉬어졌어요. 긴장은 생각보다 빨리 터졌는데요. 은호의 카페에 불청객이 들이닥쳤습니다. 로고 없는 정장, 흰 봉투, 무표정한 미소. 이지혁 씨 맞죠? 결혼식 건으로 합의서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지혁은 눈살을 찌푸렸고 은호는 즉시 그를 가로막았습니다. 여긴 카페예요. 손님 불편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상대는 물러났지만 봉투 하나를 남겼죠. 그 안에는 합의서 대신 짧은 메모와 유에스비가 들어있었는데요. 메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미안해. 내가 알면 다칠까봐 그날 도망쳤어. 하지만 이제는 너만이 이걸 꺼낼 수 있어. 뭐야. 지혁은 숨을 길게 들이켰습니다. 은호는 한 발짝 다가와 말했죠. 혼자 풀 생각하지 마요. 같이 보죠. 같이 버텨요. 그 말이 이상하게도 지혁의 어깨에서 힘을 빼게 만들었습니다. 유에스비 속 영상은 생각보다 훨씬 지저분했는데요. 대기업의 불량 납품, 묵살된 내부 보고서, 그리고 조건부 결혼이라는 말이 왜 등장했는지 설명되는 회의 녹취. 사위가 필요해. 책임을 덮고 갈 서명하는 사위. 그 문장이 귓가를 때렸습니다. 지혁은 자존심이 으스러지는 소리를 다시 들었죠. 동시에 한 가지 이상한 점이 눈에 걸렸는데요. 영상 말미에 고성의 이사라는 이름이 스쳐 지나갑니다. 박영나의 어머니, 박성재의 계모인 고성희. 지혁은 곧장 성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성재는 말문이 막히더니 낮게 대답했습니다. 나도 완전한 건 몰랐어. 하지만 어렴풋이 눈치챘지. 집안의 오래된 일. 그리고 덧붙였죠. 함부로 들이대다간 크게 다친다. 그러니까 나랑 같이 가자. 나도 내 동생 지켜야 하니까. 그날 밤 상철에게도 오래된 서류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퇴직 직전 자신이 썼던 현장 안전보고서 사본, 그리고 상석에 앉은 이들이 빨간 펜으로 그어놓은 흔적들. 불필요한 소란. 외부의 유출 시 인사조치. 상철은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떴는데요.
묘하게도 두려움보다 오히려 속이 시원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 이게 내가 할 일이었지. 다음 날 상철은 새로운 현장 컨설팅 자리에서 누구보다 꼼꼼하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었고 그 리스트 맨 위에 이렇게 적었죠. 침묵하지 말 것. 나이를 이유로 미끄러졌던 계단이 뜻밖에도 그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수빈은 지혁과 은호, 성재를 스튜디오로 불러 실패로 배우는 재기를 파일럿으로 찍었는데요. 촬영 도중 수빈은 의도적으로 질문을 세게 던졌습니다. 그날 조건부 결혼 제안을 받았을 때 솔직히 기분이 어땠어요? 지혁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죠. 나도 약했죠. 흔들렸습니다. 인정할게요. 이 솔직함이 의외의 반응을 불러왔어요. 댓글 중에 적어도 도망치지 않고 마주보니 다르다는 응원이 쌓였거든요. 수빈은 웃으면서도 눈끝이 젖었는데요. 이 맛에 유튜브 합니다. 사람 마음이 움직이는 순간. 성재는 말없이 엄지손가락을 들어보였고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죠. 서로의 균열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네 사람의 관계가 조금씩 엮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평온은 길게 가지 않았는데요. 영나의 스토커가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지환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낯선 남자가 영나 앞에 서서 속삭였죠. 내 오빠에게 전해. 숨길수록 값이 올라간다고. 지환이 뛰어들어 남자를 제압했지만 남자는 오히려 비웃음을 흘렸어요. 넌 아무것도 몰라. 그가 떨어뜨린 명함에는 대기업 하청업체 이름이 적혀 있었고 뒷면에는 이상한 숫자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환은 명함을 쥔 손에 땀이 차는 걸 느꼈어요. 영나는 겁을 먹었지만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도망치지 않을 거예요. 나도 궁금해요. 오빠가 왜 그렇게 숨을 죽이고 살아왔는지. 지혁은 유에스비의 내용과 명함의 숫자를 대조해 패턴을 찾아냈는데요. 숫자는 하청 계약 날짜와 금액의 암호화였고 그날그날의 운송 내역과 맞물리는 흔적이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갈수록 어느 지점에서 보아의 이름이 은근하게 걸렸는데요. 마치 누군가가 여기까지 와라고 불빛을 켜놓은 듯 했습니다. 지혁은 결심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내 체면의 문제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되돌리는 문제다. 그 누군가 안에는 보아도 영나도 그리고 오래전 보고서를 묵살당했던 상철도 함께 들어있었죠. 상철은 집으로 돌아와 마주 앉은 지혁에게 이렇게 말했는데요. 나는 내가 미웠다. 내 기준으로 내가 무너졌다고 생각했지. 그런데 오늘은 미움보다 자랑이 먼저 들더라. 지혁은 멋쩍게 웃었습니다. 아버지, 저 아직 시작도 못했습니다. 상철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시작하자. 이번엔 각자 잘하는 걸로. 이 말은 이상하게도 가족 회복의 서약처럼 들렸습니다. 말수가 적은 두 남자는 그렇게 다시 같은 방향을 보기 시작했죠.
그 즈음 수빈은 자신의 채널에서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내부자 제보 인터뷰 가능. 연락처는 익명, 발신지는 추적 불가. 수빈은 성재와 상의했고 성재는 단호했습니다. 함정일 수도 있어. 하지만 놓치면 평생 후회할 건 내가 아니라 나야. 둘은 안전장치를 여러 겹 마련한 뒤 인터뷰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 인터뷰 당일 나타난 인물은 다름 아닌 고성희의 오래된 측근이었는데요. 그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건넸습니다. 삼십 년 동안 묻어둔 일이 있어요. 누구는 출세했고 누구는 떠났고 누구는 이름을 바꿨죠. 그리고 어떤 아이는 잘못된 이름으로 자랐습니다. 이 한 문장이 방 안의 공기를 바꿔놓았습니다. 출생의 비밀을 전부 까발리진 않았지만 방향은 분명했어요. 누군가의 이름이 바뀌었고 그 바뀐 이름이 지금의 분쟁과 얽혀있다는 암시. 수빈은 그 자리에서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물었죠. 그럼 지금 우리가 해야 할 말은 뭘까요? 제보자는 대답했습니다. 진실이요. 다만 모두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씩. 밤이 깊어질수록 은호는 오히려 마음이 선명해졌는데요. 지혁에게 솔직했습니다. 나 당신한테 화냈던 만큼 기대도 했어요. 이번엔 도망치지 마요. 지혁은 웃었습니다. 이번엔 같이 서볼래요? 은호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죠. 그 고갯짓이 지혁이 스스로에게 건네는 복귀 선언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지환은 영나와 함께 경찰서에 정식 진술을 마쳤고 성재는 법무팀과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수빈은 인터뷰 영상을 바로 내보내지 않았는데요. 대신 예고편을 올리며 한 문장을 붙였습니다. 이건 한 가족의 명예를 부수려는 콘텐츠가 아니라 수많은 청춘이 겪는 부당함을 말하는 기록입니다. 댓글은 두 갈래로 갈렸지만 그날 밤만큼은 응원이 더 많았습니다. 상철은 현장에서 다시 한번 작은 사고를 막아냈고 팀원들은 그를 부장님 대신 선배님이라고 불렀죠. 호칭 하나가 사람을 다시 일으키기도 한다는 걸 모두가 체감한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혁의 휴대폰에 익숙한 번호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통화 버튼을 누르자 숨가쁜 호흡과 함께 낮은 목소리가 들렸죠. 지혁씨, 저예요. 오래 못 얘기해요. 지금 보고 있는 그 유에스비 절반도 아니에요. 나 더 큰 걸 갖고 있어요. 정보하였습니다. 지혁은 침을 삼켰습니다. 어디야? 데리러 갈게. 보아는 아주 짧게 대답했는데요. 여기서 누굴 부르면 다음은 없을 거야. 대신 약속해. 처음부터 끝까지 내 방식으로 밝혀. 통화는 그렇게 끊겼습니다. 은호가 조심스레 물었죠. 괜찮아요? 지혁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응. 드디어 내 방식으로 시작하려고요. 이제 이가네는 각자의 자리에서 같은 방향을 봅니다. 지혁은 진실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진실을 복구하는 사람으로 서려 하고요.
은호는 마음의 문턱을 조금 내려놓기 시작했는데요. 수빈은 관심보다 신뢰를 키우는 법을 배우고 지환은 지켜주는 사람이 된 자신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상철은 뒤늦게 깨닫습니다. 가족의 가장 큰 어른은 나이가 아니라 책임을 말로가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이라는 걸요. 화려한 날들의 주인공들은 더 이상 과거의 영광을 붙들지 않습니다. 각자 다시 자기 이름을 되찾으려 하고 서로의 상처를 지렛대 삼아 더 멀리 가보려 하죠. 그리고 우리가 눈치챈 그대로입니다. 진짜 화려함은 무너지지 않는 게 아니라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서는 법을 배우는 데 있더라고요. 이번엔 그 화려함을 스스로 증명하려고 합니다.